저희가 2017년 바이블 타임으로 성경을 읽어가고 있죠. 이번 주에는 창세기 12장부터 시작해서 그 믿음의 족장들의 이야기를 읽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 이삭, 야곱, 또 요셉으로 이어지는 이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잘 들어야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주일학교 어린 시절에는 그 믿음의 족장들에 대한 부러움과 동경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 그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그 하나님께 바치는 장면이라든지, 또 야곱이 얍복강 나루터에서 그 천사와 씨름하는 장면, 요셉이 보디발의 그 아내의 유혹을 뿌리치는 장면 등을 읽으면서 과연 믿음의 사람들은 뭐가 달라도 다르구나, 이제 그런 생각들을 했었습니다. 전에 사사기를 설교하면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저에게는 영웅과 같았죠. 그러나 이들을 영웅으로 생각하는 마음속에는 솔직히 저의 핑계가 담겨져 있었습니다. 즉 그들의 믿음을 닮고 싶지만 동시에 나는 이들처럼 할 수 없을 거라는 자포자기의 마음, 그런 자신의 한계 속에 갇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믿음의 사람들의 그 영웅적인 모습에서 대리만족을 느끼지만 과연 나는 믿음을 증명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 속에서 아유, 어떻게 그럴 수 있겠어? 그것은 아마 불가능할 거야. 아마 그렇게 생각해왔던 것이죠. 하지만 이것이 저의 착각이었음을 뒤늦게 알았습니다. 무엇이 착각이겠습니까? 믿음의 족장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사실 이들이 저와 별 다를 바 없는 사람들이란 것이죠. 나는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어떤 탁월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저와 마찬가지로 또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실수와 실패와 연약함과 불순종과 이기심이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보여주었던 그 놀라운 믿음의 모습들의 정체가 무엇입니까? 그들에게 우리와 같은 연약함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보여주었던 또 한편의 믿음의 모습들은 과연 무엇이냐는 것이죠. 그것은 그들 안에 있던 어떤 탁월한 자질이 아니라 너무나 부족하고 보잘것없는 한 사람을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기 위한 하나님의 적극적이고 세밀하신 그 인도하심 속에 있었다는 것이죠. 무엇입니까? 하나님 없이는, 주님의 인도하심 없이는 그 어떤 누구라 할지라도 자기의 믿음을 증명해낼 수 있는 사람이 사실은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먼저 그 첫 번째로 아브라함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을 때 과연 아브라함이 그 명령에 온전히 순종한 것입니까? 사도행전 7장의 스데반의 설교를 보시게 되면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날 때에 그 아버지 데라와 조카 롯을 데리고 떠났을 뿐만 아니라 하란이란 지역에 머물러 있다가 아버지 데라가 죽고 나서야 비로소 가나안으로 옮겨갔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는 것이었는데 막상 그의 마음은 온전히 떠나지는 못했다는 것이죠. 그마저도 가나안의 기근이 왔을 때에 애굽으로 피신을 갑니다. 그곳에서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 동생이라고 속였다가 자기의 목숨은 보존할 수 있었지만 자기의 아내를 애굽의 바로에게 빼앗기는 수치를 당하게 되죠. 비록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아내를 찾아왔지만 이것이 무슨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겠습니까? 그에게서 어떤 믿음의 담대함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늘의 무별을 보여주시면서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말씀하신 것을 과연 아브라함이 끝까지 믿었습니까? 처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에 그가 감격하며 감동하며 믿었지만 막상 가나안에 거주한 지 10년쯤 지났을 때에 아브라함에게 초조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아내 사라가 자신의 여종 하갈을 통하여 자식을 낳자고 했을 때 그 말에 있는 그대로 수긍하죠. 그리고 하갈을 통하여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이제 그 일로부터 13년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창세기 17장 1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무슨 말씀입니까? 너는 왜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느냐? 내가 사라를 통하여 너에게 자식을 줄 것을 왜 믿지 못하느냐? 엘샤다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그 아브라함의 불신앙을 꾸짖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근데 그보다 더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처럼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한 아브라함에게 오히려 하나님이 무엇을 약속하십니까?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으로 그의 이름을 바꾸시고 할례를 명하시고 또한 사라를 통하여 아들을 줄 터인데 그 이름을 이삭이라고 미리 정해주십니다. 즉 아브라함의 굳건한 신실한 믿음 위에 약속이 주어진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불신앙과 어리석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아브라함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근데 이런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또다시 실수하죠. 또다시 실패합니다. 무슨 이유인지는 알 수 없지만 아브라함이 그랄 땅에 거주하게 되었을 때에 그가 또다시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 동생이라고 속입니다. 왜냐하면 자기 아내 사라가 아름다움으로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고 아내를 빼앗아갈까 봐 두려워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전에 이것은 이미 실패했던 방법이었습니다. 애굽에서 실패했었던 그 방법들을 또다시 반복하고 또다시 실패하는 그의 모습 속에서 그는 정말 우리와 다를 바 없는 두려움이 많은 연약한 한 사람임을 발견하게 되죠. 항상 아브라함이 사고를 치고 하나님이 그 사고를 뒷수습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참으로 이상한 것은 이처럼 실패를 반복하던 그 아브라함과 그 창세기 22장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아들 이삭을 바치는 아브라함이 과연 같은 사람입니까? 그렇게 실패를 반복했던 그 사람에게서 어찌 이 놀라운 믿음의 수준을 또다시 볼 수 있느냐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그의 반복된 실패를 통하여 이미 무엇이 증명되었습니까? 그의 믿음의 수준이 원래 아니라는 것이죠. 그 모든 실패 속에서 그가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창세기 22장의 사건이 나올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즉 그 이전에 너무나 두렵게 보였던 그 애굽의 바로와 그랄 왕 아비멜렉조차 두려워하는 하나님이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도시가 멸망할 때에 자기 조카 롯을 구원해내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더 이상 사라를 통하여 자녀를 낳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여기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삭을 주셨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시는 어떤 하나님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의 하나님에 대한 앎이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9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즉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하나님에 대한 이러한 믿음을, 이러한 앎을 어떻게 그가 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이 좋아서 이것을 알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을 증거하시고 보이시고 나타내셨기 때문이었죠. 그 아브라함을 향한 그 하나님의 구체적이고 끈질긴 인도하심이, 그 돌보심이 없이 어떻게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갈 수 있었겠습니까?
우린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하지만 그것이 아브라함이 우리에게 보여준 믿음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까? 아들 이삭을 바치는 그 놀라운 순종의 모습을 본받으라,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까? 아니죠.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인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 한 사람의 인생에 이토록 깊이 관여하시고 인도하고 계심을 보여주는 첫 번째 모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인도하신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이끄시고 자기를 증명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떤 자리까지 인도하실까요? 제가 확신하건대 예수 그리스도를 미워 구원받는 것이 전부인 부끄러운 구원의 자리가 우리의 목적지가 아니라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를 애굽으로, 광야로, 절망의 자리로 보내십니다. 그러나 우리를 절망 가운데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인도하시고 살리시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증명해 내신다는 것이죠. 그리하여 우리를 어디로 이끌고 가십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갔던 것처럼 바로 그 믿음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다음으로 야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보았던 아브라함이 실수가 많은 사람이었다면 사실 야곱은 나쁜 사람입니다. 세상적인 성공을 추구하는 사람이었죠. 팥죽 한 그릇으로 형 에서의 장자권을 빼앗았고 눈이 잘 보이지 않는 그 아버지 이삭을 속였던 것은 다 그의 인간적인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그게 무슨 영적인 축복에 대한 갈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일 한 것입니까? 그가 정말 하나님의 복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었다면 남의 어려움을 자기의 기회로 삼거나 아버지를 속이는 죄를 범하지는 않았겠죠. 결국에는 형 에서를 피해 도망을 갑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꿈을 꾸게 되죠. 이 꿈을 꿀 때 야곱이 하나님께 무엇이라고 서원합니까? 우리 창세기 28장 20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8장 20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야곱의 소원이 그럴듯해 보이죠. 하나님의 집을 세우고 십일조를 하겠다고 다짐합니다. 하지만 야곱의 진짜 관심이 무엇이었습니까? 20절 말씀에 먹을 떡과 입을 옷과 평안히 고향으로 돌아오는 것이 야곱의 진짜 목적이었죠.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관심을 가지는 평안한 삶, 성공적인 삶을 꿈꾸는 야곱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관심은 야곱과는 달랐다는 것이죠. 야곱과는 전혀 다른 목표를 하나님이 가지고 계셨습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28장 14절 15절 말씀입니다. 우리 창세기 28장 14절 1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 베델의 꿈속에서 야곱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선포하십니다. 하지만 그 복은 야곱이 기대했던 먹을 떡과 입을 옷과 평안히 고향으로 돌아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무엇입니까? 15절 말씀에 내가 너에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입니다. 야곱의 개인적인 소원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하여 이루시고자 하는 목표가 있다는 것이죠. 내가 너를 통하여 허락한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그 앞에 있는 14절 말씀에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야곱이 그 자신의 행복을 이루기 위하여 그 에서의 어려움을 자기의 기회로 삼고 또한 아버지를 속였습니다. 다른 사람을 불행하게 해서라도 나만 행복하고자 하는 그 이기심이었죠. 정욕의 사람이었죠. 하지만 하나님은 나의 행복이 아니라 모든 족속이 복을 얻기까지입니다. 창세기 12장 3절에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하나님 무엇을 약속하십니까? 아브라함을 통하여 모든 족속이 복을 얻으리라. 그 하나님의 선포가 야곱에 이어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야곱을 복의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하여 무엇을 하십니까? 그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20년 동안 갖은 고생을 다하게 만듭니다. 사기를 치던 그 야곱에게 오히려 그 외삼촌 라반을 통하여 더 큰 사기를 당하게 하시죠. 고향에 돌아와서도 그 야곱 자신의 욕심으로 인해 세겜성에서 어려운 일을 당하고 아들들이 아버지를 속이고 그 형제 요셉을 노예 상인에게 팔아버렸습니다. 야곱은 그 개인의 행복을 추구하며 살아왔지만 막상 그의 삶을 돌아보게 되면 평안과는 거리가 멀었죠. 수많은 고난과 고생을 다 경험하였습니다. 하지만 또한 놀라운 것이 무엇입니까? 그 모든 고난의 과정을 통하여서 어느덧 야곱이 믿음의 족장다운 모습으로 바뀌어져 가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우리 창세기 47장 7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창세기 47장 7절에서 10절까지 말씀, 우리 자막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바로에게 아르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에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아멘. 야곱이 다시 찾은 아들 그 요셉을 만나기 위해 애굽으로 왔습니다. 이제 애굽의 바로와 처음 만나는 그 자리에서 야곱이 바로를 축복하죠. 아마 바로의 입장에서는 조금 당황스러웠을 것 같습니다. 처음 만나는 노인네가 감히 애굽의 바로를 앞에 두고 축복하는 모습이 아마 신기했겠죠. 그래서 무엇이라고 질문합니까? 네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무엇이라 대답하죠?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비록 이 연수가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 즉 아브라함과 이삭에게는 미치지 못하지만, 이어서 무엇을 말합니까? 내가 그보다 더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아버지 이삭보다, 할아버지 아브라함보다 더 많은 고난을 겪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앞서 살펴보았던 그 외삼촌 라반의 일에서부터 세겜성과 또 요셉을 잃어버리기까지 그 모든 과정들을 통하여 그 고난의 그 결과를 과연 무엇입니까? 그 고난의 결과가 바로 애굽의 바로를 앞에 두고 축복하는 것이죠.
애굽의 바로를 두고도 축복할 수 있는 그 당당함은 그가 그 누구보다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단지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 험악한 세월 속에서도 자신을 신실하게 지키셨던 그 하나님을 야곱이 경험했기 때문이죠. 모든 고난 속에서도 신실하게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알기에 바로를 겁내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바로 앞에 당당하게 서서 그를 축복하는 것이었죠. 이처럼 실수가 많은 그 아브라함을 순종의 자리로 이끄셨던 그 하나님께서 또한 개인의 정욕을 위해 살아왔던 야곱을 당당한 믿음의 축복의 사람으로 바꾸셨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누가 한 것입니까? 아브라함이 했습니까? 야곱이 했습니까? 아니죠. 하나님께서 그들의 인생에 찾아오셔서 그들을 바꾸시지 않았다면, 그들을 변화시키지 않았다면, 하나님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지 않으셨다면 이 모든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요셉을 살펴보게 되면 요셉은 아버지 야곱과 다르게 정직한 사람이죠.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 형들의 잘못된 방법을 배우지 않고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고발했습니다. 사실 아버지에게 고발하는 것보다 그 형들의 잘못을 눈 감아주는 것이 아마 요셉에게는 훨씬 더 편했겠죠. 하지만 눈앞의 이득을 생각하지 않는 정직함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명령을 따라 형들을 찾아 나설 때에 형들을 찾지 못하고 그냥 집으로 돌아와도 되지만 아버지의 명령에 순종하여 더 멀리 더 형들을 찾아 나섰다가 위기를 경험하였습니다. 보디발 장군의 그 집에서 가정 총무가 되었을 때에 그 보디발 장군 그 아내의 유혹 앞에서도 정직과 순결함을 지켰던 사람이었습니다. 즉 아버지하고는 다르죠. 아버지 야곱과 다르게 정직과 성실함으로 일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만 그가 고난을 당하였습니다. 요셉이 이 고난을 어떻게 견뎌낸 것입니까? 제가 주일학교 때는 그 요셉이 어린 시절 꾸었던 그 꿈을 기억하며 견뎌왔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마 물론 요셉도 처음 몇 년 동안은 그렇게 견뎠을지도 모릅니다. 언젠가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실 거야. 언젠가 하나님께서 나를 높은 자리로 이끄실 거야. 그 미래의 소망을 품고 견뎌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오랜 시간 기약 없는 그 고난 속에서 그가 가졌던 꿈이 잊혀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가 막상 자기의 꿈을 기억했던 것은 애굽의 총리가 되고 나서도 한참 후의 일이었습니다. 창세기 42장 8절과 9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42장 8절 9절 말씀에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느니라. 그 꾼 꿈을 생각한 것이 형들이 자기에게 와서 절할 때였다라는 거예요. 만약 요셉이 처음부터 그 꿈을 기억하고 있었다면 어떻게 해야만 됩니까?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 바로 군사를 이끌고 가나안으로 가야 되는 것입니다. 자기를 너무나 사랑해 주었던 그 아버지를 만나고 자신을 팔아버렸던 그 형들을 힘으로 무릎 꿇려야 하는 것이 마땅하죠. 하지만 7년의 대풍년이 지속되는 동안에도 요셉은 고향으로 아버지를 찾아가지 않습니다. 왜 찾아가지 않았을까요? 짐작할 수 있는 것은 아마 형들에 대한 그 분노가 그 아버지 앞에서조차 자제력을 잃을까봐 걱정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알 수 없지만 그 어린 시절의 꿈을 잊어버린 채 그렇게 살고 있을 때에 어느 날 형들이 요셉을 찾아와 절한 것이죠. 그 꿈을 다시금 기억해냈을 때 막상 그 꿈은 어린 시절에 그가 생각했던 것과 상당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무엇이 달라진 것입니까? 창세기 45장 5절 말씀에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요셉의 꿈이 어떻게 달라졌습니까? 어린 시절에는 자기가 높아지는 꿈이었죠. 해와 달과 11별이 자기에게 와서 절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창세기 45장의 요셉은 하나님의 뜻이 단순히 자신을 총리로 만들어서 높임받게 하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기 위하여 나를 이 모든 고난의 자리로 이끌었음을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즉 무엇입니까? 아브라함과 야곱과 마찬가지로 복의 사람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요셉은 인간적으로 아브라함이나 야곱보다 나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설령 그럴지라도 이러한 고난의 연단의 과정이 없이는 복의 사람으로서의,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그 가치와 생각을 가질 수 없다는 것이죠. 인간이 가지고 있는 선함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인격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바꾸실 때만 경험할 수 있는 수준이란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이유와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자신은 내가 그래도 너보다는 낫다, 누구보다는 더 낫지라고 생각합니다. 서로를 비교하죠. 너는 왜 그 모양이냐? 네가 잘못했네 따집니다.
우리는 도토리 키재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나으면 얼마나 더 낫겠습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 그 믿음의 족장들 안에서도 인간적인 기준에서는 누가 더 낫고 누가 더 좋은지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 자신으로는 그 어떤 누구도 하나님의 의와 계획과 뜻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은 애초에 없다는 것이죠. 즉 어느 누구라 할지라도 똑같은 실수를 되풀이하는 연약한 의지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자기의 정욕을 위해 수고하며 애쓰는 타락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억울한 고난과 어려움을 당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께 붙잡힌 그 사람만이 어떤 사람이 됩니까? 복의 사람이 되는 것이죠. 복의 사람이 무엇입니까? 나의 인생 역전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통하여 다른 사람이 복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참된 주인이심을 모든 사람이 깨닫게 하는 하나님의 쓰임받는 사람이 바로 복의 사람이죠. 그 하나님께서 믿음의 족장들을 부르셨을 뿐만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어떻게 응답하겠습니까? 먹을 떡과 입을 옷과 이 세상에서 평안히 살아가는 것이 우리 기도의 전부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그와 비교할 수 없는 훨씬 놀라운 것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 속에서 발견하셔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만들어 가시고자 하는 그 모든 것들을 이루기까지 하나님은 결코 멈추지 않으실 것입니다. 쉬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통하여 모든 족속이 복을 얻는 그 자리까지 우리를 밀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인도하심 속에 쓰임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그렇다면 다시 한번 믿음으로 결단하시고 성령께서 나를 붙잡아 인도하시기를 사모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믿음의 족장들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저와 모든 성도들의 걸음걸음을 능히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를 향한 그 하나님의 계획과 인도하심을 이제 믿음의 눈을 들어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부르신 그 놀라운 뜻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먹을 떡과 입을 옷과 평안함이 아니라 복의 사람으로서의 가치와 능력과 삶을 경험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